앞에 게 청계, 뒤에 게 아메, 라벤더 아메라카노, 아메라카노, 아메라카나, 아메라카나. 앞에 게 청계, 청계인데도 이제 그 아메하고 암닭은 청계고 아메가 수닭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알까기로 해서 나온 겁니다. 어따 지금 엄청 뜯어놨구만. 먹으려고 여기 철판 하도 뜯어 구멍을 내고 철판을 깔았어요. 앞에 쪽으로 엄청 뜯는구나. 이 안에가 이렇게 돼서 발로 밟으면 엄청 뜯어. 뜯어봐. 이빨만 부러지지. 또 앞에다가 이렇게 양철로 붙여볼 거예요. 한 마리 한 마리 다 팔고 저놈 하나 물짠 놈 남겨놨더니 알을 잘라. 알도 실하게 나 저놈이. 이 암닭은 클 이유가 없어요. 작아야 돼요. 이게 저 청계알이. 이게 청계알. 푸른색이 나지. 그래서 아벤다. 이곳이 아메알 좀 작죠. 이제 초란이나 다름없지. 올 봄에 깐 거라. 작년 봄에 깐 거. 올 봄이라 작년 봄이라 작년 봄이지. 여기는 2대1. 2대1이요. 2대1. 숫닭 사람을 조사요. 겁나게 아파. 아야, 아이고 아파. 그만 조사. 그래서 이렇게 알까기란데 청계알을 여놨어요. 암대 알을 놔버릴게. 그래서 알을 잘 놔요. 그래서 하루에 한 날씩은 나요. 하나. 평균씩 두 마리가 하나. 평균씩 1.5알. 그래서 2대1 이렇게 있어요. 이게 난 거예요. 오늘 난 거. 저쪽 게 청계알이고 이게 두 개가 아메알. 좀 작죠. 청계보다 알이. 이제 어떻게 보면 초란이에요. 그런데 알 난 지는 서너 달 됐어요. 어떻게 보면 초란이라고 할 수 있지. 자, 초란티는 벗었지 마라. 예, 여기도 2대1. 암닭이 두 마리에. 예, 이리 와봐. 야, 숫닭 이리 와봐. 이 싸납쟁이. 이리 와. 싸납쟁이 놈아. 이리 와. 이렇게 해서 제가 청계알인데 저렇게 놔둬야 여기다 알을 놔요. 암데다 놔버려. 여기도 물은 이렇게 클립을 달아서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정수기 호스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사료가 있어요. 키가 짧게 또 암닭은 스펀지를 대놨어요. 이불을 뜯어다가 그래서 먹을 수 있게 해놨어요.
39도, 38도. 수닭입니다. 암닭 두 마리. 예, 암닭 두 마리면 수닭 하나에 암닭 두 마리. 여기도 예, 암닭 두 마리, 수닭 하나. 수닭 한 마리에 암닭 두 마리. 2대2. 여기도 수닭 한 마리에 쟤는 1000개에 가깝죠. 약간 1000개에 가까워. 그래서 알이 두 알 있어요. 두 알. 암닭이 1000개에 가까워. 그래도 이 앞전에 이렇게 아메를 써서 벼슬이 1000개 벼슬이 아니죠. 암닭이 이렇게 알까기를 하고 이렇게 병아리가 예, 있어요. 나왔어요. 병아리가 이렇게 크고 있어요. 병아리가.